구화 세상에 절대 갑은 없다.
아, 답답하네 진짜. 아, 손님 받아야 되는데. 아, 고객센터죠? 왜 아직 수리기사 안 오는 거예요 진짜? 아, 한 시간 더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. 답답해 죽겠네. 빨리 좀 불러주세요 빨리. 아, 고객을 뭘로 보는 거야 진짜.
안녕하세요.
아, 왜 이제 와요? 답답해 죽는 줄 알았잖아.
아, 죄송합니다. 빠르게 예약 잡아드린 건데.
알았으니까 빨리 고치러 와요 지금.
네. 저, 고객님, 이거는 회선 전체를 갈아야 할 것 같은데요.
뭐?
공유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회선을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돈이 드는 건 아니죠?
어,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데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당신네 기계가 고장인 걸 왜 나보고 돈을 내라고 그러는 거야? 어? 아, 미치겠네. 가뜩이나 장사 안 돼서 미치겠는데. 당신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?
네?
고객이 왕인 건 몰라? 당신 평점 빵점 맞고 싶어?
아닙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그게 죄송한 표정이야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한 표정이냐고.
죄송합니다.
나 본사 연락한다. 그러기 전에 얼른 고쳐. 어? 나 돈 하나도 못 내. 얼른!
예.
어? 아, 요즘 교육도 제대로 안 시키나? 아, 답답하네. 오래 걸린다 진짜.
아,
아, 어서오세요. 뭐해? 안내 안 해?
어, 여기는 뭐가 맛있나?
지금 인터넷 설치 기사가 뭐 하자는 거야?
아니, 식당에 밥 먹으러 오지 뭐하러 오나? 아, 이 가게는 손님한테 막 반말을 하네. 서비스 영 엉망이라고 그냥 인터넷에 올려버려 그냥?
손,
아, 뭐 먹을까? 뭐 먹을까나?
손님, 뭘로 드릴까 값이요?
딱 보면 몰라? 어? 식당 주인이라는 사람이 딱 보면 알아야지.
혹시 추어탕?
아니, 난 삼계탕 먹을 건데.
아, 죄송합니다.
그게 죄송한 표정이야?
아, 죄송합니다.
그게 죄송한 표정이냐고!
아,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빨리 삼계탕 하나 가져와.
이 가게는 너무 불친절하네. 맛있게 먹으라는 소리도 안 하고 말이야.
손님, 맛있게 드십시오.
세상에 절대 갑과 절대 을이 있을까요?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가 되는 길. 기본적인 예의만 지킨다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. 사람들이 인권을 가진 존재로서 서로를 존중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?